안녕하세요. 맘스의 주식입니다. 어제 2월 25일 오후부터 2월 26일 지금까지 정말 지옥과 천국을 오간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최소한 주봉을 마무리하는 캔들 하나가 의미 있다고 생각하기에 2월 넷째 주 주봉을 만드는 오늘의 캔들을 보고 영상을 만들려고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아무튼 오늘 오전에 무상증자라는 대호재가 터져서 다행이고 에이치엘비 세력의 특징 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중간이 없고 매우 악랄한 존재들이기 때문에 긴장의 끈을 항상 놓지 않고 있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어제 공지사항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 번 반복해서 읽어보면서 제 개인적으로 몇 가지 망상이 떠올랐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제 배우자는 단 한 번도 매도한 적이 없습니다. 저 또한 단 한 주도 매도한 적이 없습니다. 신약의 성공 시까지 매도할 계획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금융당국의 조사를 받고 있다는 사실이 보도된 이후에 주가가 급락했습니다. 그래서 금융당국에 충실히 소명하고 있다고 밝혔음에도 주가 변동성이 커서 스탁론 연장이겠죠? 연장이 어렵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저는 이 부득이하게라는 문구가 굉장히 눈에 들어왔고 배우자의 주식을 매도해서 주담대를 상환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 글을 보면서 그냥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나도 너희와 똑같아. 지금 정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낮은 금액에서 팔아서라도 상환을 해야 되는 입장이야 라는 것을 강하게 어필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걸 전체적으로 읽어보고 제가 굉장히 황당한 망상을 한번 해보았는데 그 망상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큰 집에 새벽에 도둑 10명이 들어왔어요. 집주인이 비명을 막 질렀고 그 비명소리를 들은 몇 명의 이웃 사람들이 칼이랑 몽둥이를 가지고 뛰어왔어요. 컴컴해서 보이지도 않는 공간에서 사투가 벌어지고 결국 도둑 몇 명은 도망을 가고 불을 켜게 돼서 상황을 정리하였어요. 그런데 그 와중에 칼로 찔린 사람도 몇 명 있고 머리에 피를 흘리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 중에는 도둑이었지만 컴컴한 새벽의 사투의 공간에서 스스로 칼로 허벅지를 찌르고 벽에 이마를 부딪혀서 피를 흘리게 하는 자해의 행동을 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 후 시간이 많이 흘러서 도둑 몇 명은 잡히게 되었지만 스스로 자해를 한 그 도둑은 도둑이라고 전혀 의심을 받지 않았고 도리어 나중에 집주인을 지켜주려고 했다는 공로를 인정받아서 고마움의 표시로 집주인에게 약간의 사례까지 받게 되었어요. 그냥 여기 있는 공지사항을 보면서 제가 이런 망상이 떠올랐어요. 그리고 여기 7번을 보면은 <clears throat> 주주의 이익을 위한 회사의 단기적 대응 방안 적극 모색이라는 문구가 있어요. 저는 어젯밤에 이 7번을 보면서 굉장히 좀 추상적인 문구이긴 하나 뭔가 있긴 있겠다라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었어요. 그래서 이 7번의 내용이 오늘 2월 26일에 무상증자인지 아니면 또 다른 계획이 있는 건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무상증자를 하게 된다고 하는데 1대1 무상증자를 하게 되면 가장 좋은 사람은 누구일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10주 있는 사람이 10주가 늘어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100주 있는 사람이 100주가 늘어나는 게 더 좋을까요? 주식수가 많아지면 대주주가 가지고 있는 주식 비율이 그렇게 높지 않아도 경영을 하는 데 있어 위험이 다소 줄어들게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이것도 올바른 예시는 아닌데 갑자기 떠오르는 것을 제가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땅값은 동일하다는 가정하에 중국 전체 땅 10%를 가지고 있는 사람과 대한민국 전체 땅 10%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이 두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이 지구상의 부동산 업계에서 더 영향력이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에이치엘비 세력의 특징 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세력은 중간이 없고 매우 매우 잔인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의 호재로 이제 정말 살았구나 이렇게 하지 마시고 계속 긴장의 끈을 놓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으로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차트를 보시면 주봉 차트인데 제가 여기 검정색 240주선이 굉장히 중요하게 저는 생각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2월 셋째 주 그 주봉 캔들이 240주선을 터치하고 꼬리를 달고 올라갔어요. 그래서 제가 바로 이 전 영상에 여기 다음에 캔들이 만약에 240주선을 터치하게 되고 꼬리를 단 만큼 이렇게 올라오게 된다면 에너지를 많이 모아서 옆으로 횡보를 하게 되면 좀 상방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그렇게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린다고 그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 또 240주선을 거의 터치하고 꼬리를 달고 올라가서 조금 더 윗부분에서 이렇게 2월 넷째 주 캔들을 완성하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시간은 12시 32분이기 때문에 이 캔들이 이렇게 완성이 될지는 모르겠으나 거의 이렇게 꼬리를 단 채로 끝이 나지 않을까 한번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거래량을 보더라도 627에 비해서 상당히 많은 거래량이 터졌고, 여기 강한 지지선인 240주선을 거의 두 번이나 터치하고 꼬리를 달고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에서 정말 질리고 질리신 분들이 많이 털고 나가게 되면 상방으로 차츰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한번 하게 되고, 여기 작년 10월 21일 긴 꼬리를 단 이 부분이 결국에는 아주 언제 걸릴지 모르는 시간이 흐르고 나면은 이 긴 꼬리가 작은 산으로 보이게 되는 날이 오지 않을까 한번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금요일인데 정말 어제 잠을 또 못 주무시고 악몽을 꾸시고 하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저도 굉장히 막 머리가 혼란스럽고 막 가슴이 턱턱 막히더라고요. 사실 지금도 아직까지도 막 무상증자가 나왔다곤 하나 아직까지도 어제 충격이 가시지 않았어요. 그래도 오늘 금요일인데 이렇게 좋은 뉴스가 나와서 주말을 그래도 마음 편히 보낼 수 있게 되어서 정말 다행이고, 주주님들께서도 어느 정도 마음의 안정을 찾으시고 주말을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유료 리딩 영상을 올린 후에 좀 약간 그 전에 보지 못했던 그런 댓글을 계속적으로 좀 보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어요. 유료 리딩 영상을 올렸을 때 갑자기 동시다발적으로 유튜브를 가입한 지 한 1개월밖에 안 되는 그런 아이디를 가진 몇몇 분들이 이렇게 유료 리딩 영상을 올리자마자 몇 시간 안에 동시다발적으로 이렇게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그 글들을 제가 다시 보면서 그분들을 한번 클릭을 해봤더니 정말 놀랍게도 공통적으로 유튜브에 가입한 지 한 1개월밖에 안 되시는 분들이에요. 거의 다. 제가 의심이 가는 분들을 다 클릭을 해봤더니. 그래서 제가 결국에는 영상을 내리고 사과 영상을 올렸는데 그 사과 영상에서도 또 몇몇 댓글이 또 보여요. 그래서 그 댓글을 다신 분이 누구실지 한번 또 클릭을 해봤더니 또 공통적으로 유튜브에 가입한 지 한 1개월밖에 안 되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어제 정말 황당했던 댓글은 제 영상을 보고 에이치엘비 물타기를 해서 결국 지읒이 됐다 라는 댓글이 있었는데, 정말 어느 정도 쓴소리도 제가 납득이 가야지 좀 어느 정도 받아들일 수 있지, 그런 허무맹랑한 댓글을 달면은 제가 너무 화가 납니다. 정말 그 댓글에 또 좋아요가 6개나 눌려져 있어요. 저는 단 한 번도 에이치엘비를 매수하라고 한 적이 없고, 태어나는 거와 죽는 것 이외에 모든 결정은 본인 스스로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저 때문에 저 영상을 보고 에이치엘비에 물을 타서 지읒이 됐다라는 이런 댓글을 쓰시는 분들은 그 어떠한 목적이 없고서야 그런 댓글을 쓸 수가 없고, 제가 의심이 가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 의심이 확신이 들게 되면 제가 어떠한 결정을 실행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긴 영상 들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도 제가 진정성이 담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모두 주말 잘 보내시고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식사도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